오늘은 양념딱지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우유컵 1개, 가위, 네임펜이에요. 우유컵을 십자가로 자르고 씻어 말리면 끝! 이제 만들어 볼까요?
짝꿍이 되는 날개를 접을 거예요. 서로 반대되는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잘 보고 따라오세요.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자, 여기에서 우리 친구는 다리미질을 잘해야 돼요. 다리미질 꼭꼭 꼭꼭. 종이 접기의 기본은 다리미질이랍니다. 자, 접어서 넣어주고 또 접어서 넣어주고 다리미질 꼭꼭 또 접어서 넣어주고. 자, 이때 마지막 날개 줄기를 넣어주세요. 한쪽 딱지는 완성이 되었네요. 자, 뒤집어 주세요. 짝꿍이 되는 날개를 아까처럼 접어주세요. 자, 꼭꼭 다리미질, 꼭꼭 다리미질. 자, 접어서 넣고 또 접고 넣고, 접어서 넣고 접고 끼워주세요. 이렇게 낄 때가 좀 어렵지요. 이럴 때는 주변에 있는 어른에게 부탁을 해도 좋아요. 끙차, 친구야 힘내. 응차, 응차, 응차. 자, 딱지치기 할 때 쉽게 넘어지지 않으려면 납작해야 되잖아요. 힘을 줘서 다리미질을 꼭꼭 해줍니다. 자, 이제 거의 완성이 되었는데요. 나만의 놀잇감을 위해서 이제 네임펜으로 꾸며주세요.
꾸미는 건 각자 친구의 개성에 따라 자유롭게 하면 좋아요. 자, 이제 완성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제1회 중흥예동 토너먼트 딱지 대왕을 찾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 추첨을 통해서 자기 상대자를 찾을 텐데요. 자, 먼저 뽑아주세요. 자, 됐습니다. 자, 연호랑 하율이 경기 준비해주세요. 나머지 친구들 옆으로 나와주세요.
연원 아.
자, 유성이 이쪽으로, 하율이 이쪽으로, 옆으로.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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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내가 제일 꼴등이고.
자, 연호랑 하율이.
크크크크 재미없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 꼬라지 도둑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연호 깔아주세요.
Oh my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에다 달걀 후라이 구워 먹어야지.
자, 연호, 하율이, 연호,
네?
하율이, 연호, 하율이. 어허, 1대0.
1대 0.
누가 1대 0이에요?
오.
하율이 1점. 자, 2대1. 자, 2대1로 하율이가 올라갔습니다. 자, 혜영이와 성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율. 네.
자, 우리 친구들 한쪽으로 나와주세요.
성호가 누구죠?
성우, 자, 한쪽으로 나와주세요.
예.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1대 0. 깔아주세요.
야, 나 저거 같이 하는 건데. 아, 잘못 쳤다.
잘했다. 너무 불쌍해.
엄마, 나 마 안 해.
내가 너무
어!
오호, 2대0. 성우가 이겼습니다. 자, 연서랑 유성이 준비해주세요.
나 너무 불쌍해. 아, 내 팔.
뭐가 불쌍한데?
나 정말.
연서 가위바위보.
나
가위바위보.
여자는 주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연서 밑으로 깔아주세요.
얘는 어떻게 까래?
자, 유성이 공격.
야, 빨리. 아, 빨리 줘.
유성이 공격. 자, 연서 공격.
완전 못 치. 완전 못해.
아니야, 발로 하지 말고.
아,
어디 가냐?
자, 갖고 와주세요.
완전 못해.
아니요.
발로 하지 말고.
자, 깔아주세요, 연서. 자, 연서 차례.
나가라.
연서랑
자, 1대 0. 주성이.
누가 1위예요?
내가 너무
너가 1.
내가 너무 불쌍해.
자, 1대 1. 자, 주성이 깔아주고. 자, 2대 1. 자, 연서가 올라왔습니다.
야,
자, 연서.
나
나 하율인데?
자, 하율이랑 성호 준비해주세요.
엄마야.
나머지 친구들은 옆으로 나오세요.
엄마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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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망했다, 망했다. 엄마 망했다.
자, 가위바위보!
망했다 망했다.
자, 하율이 깔아주고.
야, 남자는 주먹이지. 남자는 망했지.
자, 하율이 공격.
아, 망했다.
성우 공격.
아!
진짜로 망 안 했을 수도 있어.
방금 그거 잘 맞았으면 아
자, 하율이 공격.
잘못.
망했는데. 나 망했는데?
어머야.
성우 공격.
하율아 어디 치는 거니?
어디
오, 2대 0.
망했고요.
하율이 공격.
하율이 고.
아, 망했고요.
자, 하율이 공격.
망했고요. 나 망했어.
자, 1대 1.
시끄러.
성우 공격.
냅둬. 그렇지. 자, 이번 안 쓰시면 돼. 오케이.
자, 하율이 공격.
뭐야? 이상한 걸로 쳤어. 야, 이거 안 넘어가서 다행이다.
자, 성우 공격.
망했다. 오, 이거 안 넘어가서 다행이야.
야, 나 어디를 친 거야? 아, 야, 시끄러워.
자! 하율이 올라갔고요.
아, 예.
자, 하율이와 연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터지겠다.
자, 안 내면 진다.
안
가위가위. 자, 하율이 깔아주세요.
야, 얘, 쟤 여자냐?
정신 1이다.
이런 거 좀 놔줘.
미안해.
하율이.
야, 너랑 한 판 하자.
아까 내가 한 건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야, 너랑 한 판 하자.
자, 연서.
야, 줘봐.
야, 나랑 한 판 할 사람.
하율이.
나왔어.
하율이가 해야 돼.
딱지 가운데 놔둬. 딱지 가운데 놔둬.
깔아주세요, 연서. 연서.
아, 잘 안 돼.
하율이.
아, 야, 이거 끝나는 거 맞아? 아, 하율아, 빨리 끝내버려.
연서.
알아서 끝내버릴게.
자, 연서.
못 끝냈네.
하율아 빨리 끝내버려.
연서야
빨리 끝내버려.
하율이.
하율아, 빨리 끝내버려.
하율아 빨리 끝내버려.
하율아.
하율아 빨리 끝내버려.
연서.
하율아!
하율아 빨리 끝내버려.
자, 연서 깔아주고.
너 나도 이겼잖아.
자, 1대 0 연서.
빨리 끝내버릴게. 빨리 끝내버려.
하율이.
어, 됐어.
연서. 자, 1대 1.
끝내버려.
빨리 나도.
아, 아깝다.
자, 연서.
넘어갔다.
응.
와, 아까비.
하율이. 연서.
아까비.
아까비.
자!
아! 연서가.
연서!
내가
딱지!
야, 나랑 한 판 하자!
와!
야, 연서야, 나랑 한 판 해보자.
빠바바!
냅둬봐.
싫어.
가위바위보.
자, 끝!
아, 나
아, 내가 싫다고. 내가 싫다고.